안녕하세요. 칠보의 권여사입니다. 오늘은 9월 26일이에요. 그래서 고추밭을 다시 한번 둘러보러 왔는데요. 고추 흐물을 이제 완전 흐물이에요. 지금 하우스는 12월 말이나 10월 초까지 딴다고 하더라도 보통 평소에 10일 간격으로 고추 수확을 했다고 하면요, 지금은 거의 15일에서 20일에, 15일, 20일에 한번 수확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나머지 지금 남아있는 고추들 어떻게 수확하면 좋을까 고민이 많이 됩니다. 더 상품성이 있으면서 또 질도 좋고 색깔도 좋은 그런 고추가 되려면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을까, 제가 지금 방법을 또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지금 테스트를 들어가고 또 여러 가지 방법을 써보고 있는데요. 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밑에 잎을 지금 제가 제거하다가 지금 말았어요. 할 시간이 없어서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나지 않아서 잠깐 잠깐 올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아래 잎삭을 따다가 지금은 전혀 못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 밑에 있는 잎이나 가지 필요 없는 걸 제가 다 쳐냈어요. 아래에 뺏기지 않기 위해서 위로 영양분을 공급해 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지금 고추들은 많이 달렸습니다. 고추도 굵고 고추 때깔도 굉장히 지금 막 반닥반닥하죠? 위에 부분입니다. 지금 여기는 7번 수확을 했고요. 정식은 5월 15일 제가 심은 중에서 제일로 빨리 올해 고추를 심었는데요. 지금 고추들은 아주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전혀 흐물에 달린 고추라고 생각하지 않을 정도로 고추가 굉장히 큰데요. 고추들, 그죠?
굉장히 이쁩니다. 땅을 보십시오. 야, 고추 윗순을 짓고 나서 고추들이 재량이 전부 다 이뻐요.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다가 여러 가지 이제 영양제를 테스트를 했는데 인산가리도 쓰고 이제 영양분이 몇 가지를 섞어서 어떤 효과가 나오는가, 더 좋게 나오는가 이렇게 쳤더니요, 굉장히 고추가 막 색깔이 반딱반딱 빛이 나요. 누가 봐도 이거는 후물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고추가 굉장히 광택이 많이 나고 좋은데요. 아휴, 고추가 지금 2m가 넘었습니다. 2m가 제가 키를 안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했지만 하우스라다 보니까 이렇게 컸고요. 아, 너무 이쁘다. 큰일하고 욕봤다. 네, 다 고추지요. 지금 하우스는 아랫순을 따주는 것이 늦지는 않았습니다. 따주면 지금 커가고 있는 고추에 양분이 더 전달이 많이 돼서 굵어지고 빨리 착색이 되고, 양분을 충분히 흡수를 해야 먹어야 고추가 커지고 색깔이 나고 붉어지기 때문에 지금 따주는 것도, 안 따주셨다면 따주시는 것도 좋아요. 몇 개만 따줘도 여기가 굉장히 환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몇 개만 따줘도 환해지는데요. 이렇게 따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테이프 보이시죠? 테이프 보이시는데 이 꽃이 추석날 제가 꽃을 핀 것을 보고 이게 언제까지 딸 수 있나 제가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어요. 추석날. 그래서 이것도 관찰하고, 또 여기도 추석날 꽃 핀 겁니다. 추석날 몽우리 져가지고 막 핀 거 찍은 거거든요. 막 찍은 건데 이것도 관찰해보고 여러 개를 해놨는데, 지금 이거는 꽃이 거진 수정이 다 됐을 때 제가 여기다 이렇게 달아놨어요. 그래서 얘는 조금 더 크죠. 꽃 수정이 거진 끝났을 때 찍은 거. 요거는 꽃이 몽우리에서 막 터졌을 때 찍어 놓은 거.
제가 촬영을 하다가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고 걷다 보니까 이동해졌어요. 고추가 미쳤습니다. <laughs> 얘네들은 언제까지 꽃이 피고 고추가 달리려고 하는지 도대체. 아유, 이게 한 나무인데 보이는 폭이 지금 한 나무예요. 아휴, 진짜 얼마나 달리려고 그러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한 나무인데 밑둥 엄청나게 굵죠? 이게 한 나무예요. 이게. 누가 일곱물을 따고 이만큼 달렸다고 하면 믿기나 하겠어요. 봐야 믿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저는 시간 절약을 위해서 다 따고 가위로 다 딴 다음에 바닥에서 고추를 줍습니다. 잘 안 보이시죠? 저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했는데 굉장히 핸드폰을 들고 이게 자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지금 연월물제인데 제가 확실하게 350주에서 몇 근 딴지는 아직 계산을 안 해봤어요. 고춧가루 빵 가서 나가고 또 고추로 아시는 어머님들이 달라고 해서 드리고 아직 계산은 안 해봤는데 따는 것도 굉장히 많이 있고 지금 이렇게 많이 따는데 아이고.
빨간 고추 떨어지는 거 보이죠? 아, 여기도 남았네. 네. 안쪽에 또 있는데요. 아유, 이 폭이 넓게 가지를 잡다 보니까 수확할 때는 양쪽에서 고추를 따야 합니다. 저기가 또 세 개가 있어요. 필요 없는 순까지 같이 잘라주면 더 좋겠죠? 이렇게 탄 이유는요, 제가 몇 가지 영양제를 막 섞어서 농도 비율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서 여러 번 쳐봤습니다. 어느 농도까지, 비율까지, 어느 비율까지 괜찮은가. 그러다 보니까 잎이 이렇게 타는 현상이 나왔어요. 그래도 고추 달리고 익어가는 데는 괜찮습니다. 고추를 이제 이렇게 고추 노지보다 하우스가 관리도 편하고 수량성도 많이 나오고 이런 화학약품도 덜 들어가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